안녕하세요. 지식 나눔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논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논문을 제출할 때 반드시 해야 될 게 있는데 바로 그게 논문에 대한 표절률을 검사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표절 검사를 해서 만약에 표절률이 많이 나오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그 표절률이 나온 것들을 표절률이 나오지 않도록 수정을 해야 됩니다. 자, 그렇지 않으면 이제 표절된 논문으로 인식이 돼서 여러분들이 어떤 심사라든지 그런 것들을 패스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표절을 검사하는 다양한 도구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KCI를 이용해서 논문 표절 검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표절률에 대한 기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카피킬러 많이 사용되는 이제 표절 검사 도구인데 여기에서 이제 나와 있는 기준을 예를 들면은 여기에 0에서 9% 정도면은 굉장히 양호한 거죠. 자, 이 정도면은 뭐 거의 표절이 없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근데 이제 10에서 14% 정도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한번 전반적으로 좀 훑어봐서 혹시 이제 표절로 나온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보고 그것에 대해서 조금 약간 수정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좀 위험한 거는 이제 이 19% 이상, 20% 이상 넘어갈 때 이제 위험 신호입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내 논문이 20% 이상 되지 않도록 표절률이 없도록 이제 유지를 해야 되고요. 10% 이내에서 이 양호한 수준으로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논문을 어떤 글을 쓰시거나 이럴 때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표절 검사를 할 때 제외시켜야 될 항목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뒷부분에 보시면은 이 참고문헌 쪽이 있죠. 참고문헌 같은 경우는 다른 논문의 참고문헌하고 동일합니다. 그래서 그 참고문헌 같은 경우는 배제를 시켜야 되고요. 또 이제 표절률 검사하실 때 여러분들이 배제시킬 필요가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목차입니다. 목차 같은 경우도 어떤 명칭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유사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배제하고 순수하게 논문의 어떤 본문을 가지고 표절률 검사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10% 미만으로 한번 낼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한번 그 내용을 잘 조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후반부에 만약에 이제 표절률이 나왔을 때 어떻게 좀 수정하는지 그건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이 KCI 홈페이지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검색 엔진에다 KCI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이와 같이 한국학술지인용색인이라고 하는 홈페이지가 나타납니다. 여기에서는 여러 가지 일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학술지 기관을 검색한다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검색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검색어에다가 여러분들이 논문명을 입력을 하면 해당 논문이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서 진정성 리더십이라고 한번 입력하고 쭉 해보시면은 이렇게 논문이 나타나게 되고요. 여기 KCI 원문이라고 되어 있는 것을 클릭하면 해당 논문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 제 논문도 있네요. 자, 그래서 이 KCI는 이런 논문을 검색할 수 있는 기능 외에도 여러 가지 이제 기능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요 상단에 있는 논문 유사도 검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보도록 할 텐데, 일단 이 논문 유사도 검사를 하려면 여러분들이 로그인이 가능해야 됩니다. 자, 로그인을 해 주셔야 되는데요. 자, 로그인이 안 되어 있으면 여기 로그인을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로그인 화면이 나타나게 되고 여기 KRI, 즉 크리라고 하죠. 이 회원가입 바로 가기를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한국연구재단의 개인 회원으로 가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논문을 한 번이라도 쓰거나 혹은 연구자라고 하면 이 한국연구재단의 회원 가입을 반드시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여러분들이 연구 실적이라든지 논문에 대한 실적 이런 것들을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의외로 석사, 박사 이렇게 하시면서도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가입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이 상단에 보시면 논문 유사도 검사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자, 논문 유사도 검사를 클릭합니다. 자, 이와 같이 유사도 검사 서비스에 들어오면요. 첫 번째는 유사도 검사. <clears throat> 자, 이와 같이 KC 문헌 유사도 검사 서비스에 들어오면 이와 같은 메뉴들이 있습니다. 뭐 첫 번째는 이 유사도 검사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매뉴얼이고요. 그리고 원문 파일 변환 요청, 이거는 이제 이미지로 된 어떤 논문을 여기서 유사도 검사할 수 있는 형태로 바꿔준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사용할 거는 이 파일 업로드하고 유사도 결과 이 두 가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여기서 이제 첫 번째 부분을 좀 보면은 이 유사도 검사는 2004년부터 현재까지의 논문을 가지고 검사를 하게 되고, 그리고 만약에 어떤 PDF 파일이나 이런 것들도 화질이 선명하지 않거나 그러면 검사가 안 될 수 있다라는 이런 안내가 있죠. 그리고 외국 문헌도 안 되고 이제 국내 문헌 중에서 유사도 검증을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건 참고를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논문에 대한 유사도를 검사하려면 바로 파일 업로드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파일 업로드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 검사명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알아보기 쉽도록 이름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굳이 안 써도 무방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비교 범위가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이 상태로 해 주셔도 되는데요. 여기 보면 기존 업로드 파일이라고 하는 거죠. 요거는 기존의 연구자가 여기에다가 이제 업로드를 했거나 이미 게재되어 있는 것을 다시 게재할 때는 그럴 때 이제 자기 표절이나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 게 바로 이 기존 업로드 파일을 체크한 상태에서 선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처음 쓰는 논문이면 굳이 이걸 체크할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이 상태로 한번 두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검사 설정 부분이 중요한데, 우리가 인용 문장을 포함시킬 것인지 제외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은 큰 따옴표로 입력한 거는 기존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갖고 온 거죠. 그게 바로 이제 직접 인용한 거죠. 그런 것들은 제외를 하게 되면 표절 검사에서 이 유사도로 나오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도 이제 요거는 한번 보기 위해서 내가 어떤 부분이 많이 인용됐는지를 확인하기 위해 포함을 시키는 것이 더 낫습니다. 그리고 출처 표시를 했을 때도 이걸 포함하거나 제외하거나를 선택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반드시 제외시켜야 될 부분이 목차하고 참고 문헌 부분입니다. 목차 같은 경우는 뭐 진정성 리더십이라고 하면 그 진정성 리더십을 똑같이 쓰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또 하나는 참고 문헌 같은 경우는 참고 문헌을 뭐 기존의 어떤 양식에 따라서 정확하게 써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100% 참고 문헌은 이 다른 논문하고 중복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목차하고 참고 문헌은 반드시 제외를 시켜줘야만 정확한 유사도 검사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이제 파일 목록에다가 파일을 첨부해 주시면 되는데, 여기에 이제 가능한 것이 한글 파일, 그리고 MS 워드, 파워포인트, 엑셀, PDF 이런 것들이 이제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파일 첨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일 첨부를 선택하고 여기에 이제 제가 만들어 놓은 것 중에서 이 학술지형 논문을 업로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 검사 가능으로 되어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유사도 검사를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 유사도 검사 결과에 지금 입력한 부분이 이와 같이 나타나고 검사 중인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검사 완료가 되었고요. 지금 모사율이 2%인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이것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클릭을 하게 되면은 지금 여기서 볼 수 있는 게 종합 결과 다운로드가 있습니다. 자, 종합 결과 다운로드는 이 위에 있는 내용만 표시가 되는 거고, 정확한 결과를 보기 위해서는 밑에 상세 결과 보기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이 유사율이 2%로 굉장히 양호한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위쪽에 검사 설정 부분이 있어서 인용을 포함시킬 건지 말 것인지, 출처, 그리고 목차 참고문헌을 포함할 건지 제외할 건지를 선택해서 여기서 다시 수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은 이 상태로 한번 보도록 하고요. 이 왼쪽에 보시면은 검사 문서에 이렇게 색깔이 있는 부분이 있죠. 이렇게 색깔이 있는 부분이 바로 이 모사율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 지금 웰빙과 관련해서 개인이 사회 구성원으로서 온전히 기능하는가에 초점을 둔 심리적 안녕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이 심리적 안녕감에 대한 개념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이제 이렇게 모사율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개념, 정의 뭐 이런 것들은 모사율이 나오더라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고, 여러분들이 이 모사율이 나왔을 때 좀 심각하게 문제가 있을 수 있는 거는 연구 결과가 동일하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죠. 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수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서 이 모사율 검증이 좋은 이유가 검증을 함으로써 여러분들이 어떤 부분을 좀 수정해야 되고 손봐야 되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은 지금 리프라고 하는 연구자가 이 메슬로우의 자아실현 뭐 이런 거는 인용이죠, 인용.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이렇게 모사로 나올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우리가 확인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2% 미만이면은 굉장히 양호하기 때문에 이건 약간만 가다듬고 이거는 제출해도 큰 무리가 없을 거라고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 결과를 다운로드 받을 때는요, 이 상단에 보시면 다운로드가 있습니다. 자, 다운로드를 한번 클릭해 보시면 요약 보기하고 상세 보기가 있습니다. 자, 요약 보기를 클릭하시면 이와 같이 확인서가 다운로드 되고요. 상세 보기를 클릭하게 되면 바로 이 상세 보기 내용이 다운로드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왼쪽에 요약본이 있고 오른쪽에 상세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세 결과는 전체적인 부분이 나타나는 거고요. 요약 부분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대상 부분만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심사에서 원하는 게 어떤 건지에 따라서 제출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유사도 검사에 대한 거는 꼭 뭐 KCI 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뭐 카피킬러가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심사받고자 하는 학교라든지 학회에서 요구하는 걸로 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한번 기존에 있는 논문을 다시 올리고 유사도 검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닫기를 해주시면 되겠고 파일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자, 기존에 제가 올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기존 업로드 파일을 체크한 상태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파일 첨부를 해주고 확인 논문을 이와 같이 업로드를 하게 되면은 지금 검사 상태가 전송 중으로 바뀌었죠. 자, 검사 가능이기 때문에 유사도 검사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검사 중으로 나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모사율이 굉장히 높게 나왔죠? 자, 88%입니다. 한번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뭐 논문을 썼다고 볼 수 없죠. 자, 이렇게 나오면은 이 논문은 버리셔야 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요거는 이제 완전 기존에 똑같은 논문이 있다라는 거고, 요걸 상세 결과 보기를 한번 보면은 이렇게 이제 나오게 되고, 요거는 이제 사용할 수 없는 논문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다 파란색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거는 100% 그대로 베꼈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유사도 검사를 활용하시면 지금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논문이 얼마나 다른 사람의 논문을 카피했는지 혹은 독창적으로 썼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고, 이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수정을 하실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요거를 가지고 한번 이게 이제 뭐 연구 결과를 바꾸거나 이런 것이 아니라 이 모사도가 나온 것을 약간 조정하는 부분, 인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것이 이제 있다라고 하면 요거를 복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화면에 보시면은 아까 그 내용을 그대로 갖고 왔죠? 자, 지금 여기에 보시면은 지금 조지의 2003년 어떤 문헌에 대한 부분인데 여기 큰 따옴표가 없죠. 이렇게 큰 따옴표가 없다는 얘기는 이 조지가 이 말을 그대로 했다는 게 아니라 조지가 한 말을 간접 인용했기 때문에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의 논문에 이러한 식으로 간접 인용된 것이 있다라고 하면 그거를 만약에 인용했으면 재인용이 되겠죠. 그래서 역시 언제 재인용을 했다라는 걸 표기를 해주면 되겠고요. 그리고 정확하게 그 내용을 그대로 인용을 했다라고 하면 이렇게 큰 따옴표를 써주시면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모든 문헌이 다 이 큰 따옴표로 구성된 논문을 구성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일부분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인용을 그대로 가져온 거라고 하면 큰 따옴표로 직접 인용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의 논문에서 조지의 2003년의 문헌을 갖고 왔으면 재인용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그렇지 않고 여러분들이 직접 이 사람의 어떤 문헌을 보고선 가져왔다라고 하면, 자, 그때는 이제 재인용을 쓰지 않아도 되겠죠. 요거는 이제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겠고, 또 하나는 간접 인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바꿀 수 있다라는 거죠. 조지는 스스로의 삶에 대한 목적과 의미를 지니고 타인과 관계함에 있어서 지속적이고 좋은 관계를 형성하고 일관성을 지니며 지속적인 자기 훈련을 하는 사람을 진정성 리더라고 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위에 있는 내용하고 밑에 있는 내용은 맥락상으로는 같은 내용이긴 하지만 다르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말로써 표현을 해주는 것을 간접 인용이라고 하는 거고요. 자, 이러한 간접 인용을 함으로써 여러분들의 어떤 모사율 또는 표절률을 낮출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 KCI를 이용해서 논문 표절률을 검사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논문을 쓰실 때도 이렇게 20% 이상 넘어가지 않도록 조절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표절 검사 같은 경우는 학회에 따라서 또는 학교에 따라서 선호하는 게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그것을 사용해 주시면 되겠고요. 요거는 이제 최종적으로 가기 전에 여러분들 KCI에서 검사를 해주시면은 굉장히 많은 부분 이 표절률을 낮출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참고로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여러분들 문헌을 만들어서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앞으로도 의미 있는 주제가 있으면 계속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